요거 하나 해볼까요? 혹시 어, 여러분들 중에 요거 써먹으면 써먹을 수 있나? 하여튼 써먹을 수 있으신 분들은 좀 재밌지 않을까? 요런 키워드 하나 골라봤습니다. 바로 집콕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서비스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오늘은 세 가지 서비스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이 키워드의 인상을 좀 알아봐야겠죠. 이 키워드는 어떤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고 어떤 연관 키워드들이 있는지. 첫 번째 사용하는 서비스는 블랙키위입니다. 요거 저도 자주 쓰고 괜찮은데요. 자, 여기에서 집콕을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집콕이 물론 옛날부터 많이 썼지만 최근에 많이 쓰고 있잖아요. 이 스크롤 쭉 내려보면은 일 년 동안의 검색량 보시면 삼월에 또 코로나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됐다가 떨어졌다가 팔월 십오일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그래서 집콕이라고 하는 키워드는 코로나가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코로나가 내려갈 때 내려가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올라가고 있고요. 어, 코로나가 빨리 잠잠해지길 또 기대합니다. 그리고 집콕을 검색하는 연령은 어떻게 되냐? 일단 이십 대 높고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이십, 삼십 대 여성이 주로 검색하는 키워드다 라고 우리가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또 관련 키워드들을 많이 찾아보는 것 중에 하나가 요 키워드 마스터인데요. 네이버에선 잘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키워드 마스터에 들어가서 제가 집콕을 검색해 보니 오늘 기준으로 최근 삼십 일 동안 조회수가 이만 회네요. 그리고 집콕 댄스, 집콕 놀이, 집콕 취미, 그 다음에 유아, 집콕놀이, 초등, 집콕놀이, 집콕 테스트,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양한 키워드들이 들어있네요. 와, 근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많네요. 특히 집콕 취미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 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더 알아보죠. 미디언스의 해시태그랩, 해시태그와 관련돼서 컨텐츠를 얻기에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미디언스의 해시태그랩 들어가서, 아쉽지만 요게 아이디당 하루에 다섯 번 되니까 아껴 써야 됩니다. 하루에 다섯 번이니까 집콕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스크롤 요렇게 내려보면은 뭐 다양한 게 나오는데, 집콕 관련돼서 많이 하는 게 집순이, 집콕 중, 집콕 방콕, 강제 집콕, 집콕 육아. 아하, 육아도 많고요. 대부분 좀 여성분들이 검색하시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집콕은 이십 대가 높고 쭈르륵 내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집콕이란 키워드는 코로나가 올라가면 올라가고 코로나 내려가면 내려가고 이렇게 되고, 관련 키워드들을 봤더니 집콕이니까 뭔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혹은 여기 집콕 운동도 있고요. 그리고 집콕 영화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독서는 뭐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 집콕 독서도 있고요. 그리고 집콕 요리, 요런 키워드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단연 눈에 띄는 것은 집콕 놀이, 와, 총 조회수가 육만 칠천 회 정도 되고요. 집콕 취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이템을 기준으로 설명해보면 집콕 취미로 한번 유튜브 한번 시작해봐 뭐 이런 거 컨셉으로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집콕 취미를 한번 분석을 해보죠. 다시 블랙키위에서 집콕 취미를 봐서 스크롤 요렇게 내려봤더니, 아, 여러분들 좀 집콕과 다른 거 눈에 띄시나요? 집콕은 어떻습니까? 코로나가 오르면 오르고 코로나가 내려가면 내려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어떤 등락이 존재하는데, 집콕 취미는 어떤가요? 이때는 별로 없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지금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을 뭐 부득불하게 가둬놓고 있잖아요. 이제 미치는 거죠. 이 너무 답답해. 집콕 취미. 자, 요거를 키워드 마스터에서 다시 집콕 취미를 검색을 해봤더니 취미, 취미생활 등이 있고요. 집콕 취미가 많네요. 그리고 미디언스 해시태그 랩에서도 집콕 취미를, 아, 이건 별로 없네요. 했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에서 집콕 취미를 검색을 해서 쭉 봤더니, 아, 요런 컨텐츠들이 나오고 있네요. 나오고 있고, 어라? 제 것도 <laughs> 구석탱이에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 뭔가 집콕과 뭔가 연동을 할 수 있는 어떤 아이템이 있으시면은 집콕 취미 요런 걸로 엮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더 확장을 해보면 집콕 요리, 야, 요거는 광고도 지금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콕 요리 같은 걸로 뭔가 아이들과 만든다거나 혹은 뭐 아이들 할 수 있다거나 밀키트가 있다거나 요런 키워드도 집콕 요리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아이들을 할 때 뭔가 좋을 것 같은데 글쎄요, 요거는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뭐 책이라던가 요런 것들은 뭐 집콕 놀이로도 써먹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집콕이라고 하는 것의 패턴과 그리고 집콕의 파생어지만 집콕 취미생활에 대한 검색량은 확연하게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상식적으로 아, 집콕은 코로나랑 왔다 갔다 하지만 사람들을 일 년 동안 가둬놨으니 와, 이 취미생활 폭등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확실하게 여성이 <laughs> 엄청나게 집콕 취미생활을 하나 봐요. 남자는 취미생활 이런 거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뭐라지? 자, 집콕 같은 경우에도 남자는 삼십일 퍼센트가 되었는데 집콕 취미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칠 점 사밖에 없습니다. 역시 집콕은 여성분들을 타겟으로 하는 게 돈이 되더라. 그리고 아까 인스타그램도 알아봤듯이 집콕을 기준으로 육아라던가 아니면 다 여성 관련된 키워드들이 많았기 때문에 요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집콕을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